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청정 면적 서른 평대를 커버해주는 대용량 공기청정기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이 모델은 쿠쿠라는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와 넓은 청정 면적을 지닌 대형 제품이지만 금액은 상당히 저렴한 편으로 가성비로 아주 많은 선택을 받는 제품이기도 하답니다. 구석구석 빠르게 삼백육십 도 초강력 공기청정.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를 통해 집안 구석구석 유해물을 사각지대 없이 강력하게 흡입하고 깨끗한 공기로 빠르게 청정합니다. 모든 방향에서 빠르게 흡입. 동급 최다만 이천이백오십 개의 에어 호리전 방향에서 오염된 공기를 막힘없이 빠르게 흡입합니다. 백십오 점 오 제곱미터의 광범위한 청정. 강력한 청정 성능으로 완성된 쿠쿠 울트라 만 이천 공기청정기는 약 삼십사 점 구 평형의 넓은 면적까지 완벽 케어합니다. 똑똑한 인공지능 자동 공간 감지 청정. 실시간으로 우리 집 공기질 패턴을 분석, 학습하고 오염 상황을 예측하여 청정합니다. 측정. 미세한 입자와 유기화합물까지 감지하여 오염도를 정확히 측정. 분석 후 계획. 오염도를 자동으로 분석하여 공간에 맞춰 풍량을 계획. 청정. 측정된 오염도와 공간에 맞춰 스스로 빠르게 최적 청정. 누구나 쉽게 확인하는 팔 단계 스마트 청정 센서. 오염도 단계를 파악하여 보여주는 팔 단계의 엘이디 컬러로 실내 공기의 상태를 실시간 확인 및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듀얼 오염 감지 센서. 극초미세까지 감지하는 오후 한 시 영 센서와 눈에 보이지 않는 새집증후군 물질을 감지하는 티브이오씨 감지 센서로 실내 공간을 분석하여 청정한 환경을 만듭니다. 티브이오씨 감지 센서. 생활악취, 새집증후군 포름알데히드, 톨루엔 등 눈에 보이지 않는 생활 속 유해가스를 실시간 감지 및 분석하여 청정 케어합니다. 환기 알림. 디스플레이 환기 표시 및 무드 등의 알림으로 환기 시점을 알려줍니다. 미세먼지 입자별 확인. 미세먼지 상태를 입자별로 확인할 수 있어 공기 상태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삼백육십오 일 청정 에코 모드. 매번 껐다 켰다 하는 번거로움에서 벗어나 실내 공기 환경을 스스로 분석하여 자동 조절하는 에코 모드로 전기료 부담 없이 삼백육십오 일 청정하세요.
토탈케어 청정 필터 시스템. 차별화된 사 단계 토탈케어 필터로 초미세먼지는 물론 유해가스까지 강력하게 제거합니다. Pre 필터 교체로 수명주기 연장. 쉽고 간편하게 물 세척이 가능해 항상 청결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청결한 관리가 가능한 삼 단 분리형 구조. Top 그릴, 필터 케이스, pre 필터까지 모두 분리 세척이 가능하여 한층 더 위생적이고 깨끗하게 관리가 가능합니다. 삼십 퍼센트 빠른 청정 파워 업 터보 플러스. 빠른 청정이 필요한 순간 터보 모드 버튼 터치 한 번이면 강력한 파워로 당신의 실내 공간을 빠르고 쾌적하게 청정시켜줍니다. 사용자를 위한 편리한 기능, 편리한 타이머, 한 시간에서 최대 열두 시간까지 전원 on off 예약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음성 알림 기능. 현재 진행 중인 동작 및 상태를 음성으로 알려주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게 합니다. 청정 탈취 케어. 반려동물의 털과 냄새를 강력하게 케어해 털 날림 없는 쾌적한 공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조용한 유아 수유 등 모드. 최저소음, 미풍바람, 은은한 수유 등이 도서관 소음보다 조용하게 공기를 케어합니다. 에너지 아이 자동 절전. 빛을 감지하여 취침 시 절전 모드로 전환하여 에너지를 절감시킵니다.